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아몬드입니다. 오늘은요, 임팩트 시 순간 헤드 스피드를 가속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헤드 스피드를 순간적으로 임팩트 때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힘을 주고 이렇게 밀어넣는 스윙을 많이 하시잖아요. 계속해서 헤드를 이끌고 가면은 스피드는 오히려 관성이 안 나와서 느려지게 되죠. 이 관성의 이미지를 더 강하게 하기 위한 간단한 연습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. 짧게 하프스윙 이미지로만 생각을 해주셔도 가능한 연습법입니다. 백스윙 가셔서 다운스윙 때 다시 그립 끝이 빨리 바깥쪽을 보게 하게 돌아온다고 생각을 해주세요. 자, 그러면 평소의 이미지는 쭉 그립 끝이 계속 헤드를 이끌고 있는 이미지로 치면은 스피드가 아무래도 생성이 되기 힘들죠. 자, 이 부분을 그립 끝이 빨리 바깥을 보게 해서 헤드가 빠르게 돌아오게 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언제 헤드가 빠르게 돌아오게 연습을 하느냐? 백스윙이 들어가서 다운스윙이 하는 그 순간에 나는 이 모션을 만들러 가는 거예요. 그렇죠. 여기 이 부분을 그냥 바로 만들러 간다고 생각하고 하프스윙으로만 빠르게 한번 쳐보는 겁니다. 여기서 빵. 자, 이 그립 끝이 빠르게 돌아온다고 생각만 해줘도 이 헤드는 내 손을 추월해서 빠른 스피드로 다시 돌아오게 돼 있어요. 손이 이렇게 먼저 피니시 때 들어오시는 분들 있잖아요.
네.
스윙하면 이렇게 슬로우 모션으로 보면 헤드가 계속 앞에 있고 계속 손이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연습을 해주세요. 헤드가 빨리 넘어와서 그립 끝이 바깥을 보게요. 볼 있는 지점에 그냥 클럽이 헤드가 그냥 계속 지나가게만 연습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고요. 임팩트를 치려고 멈칫거리면 그걸 잡아버리게 되겠죠. 그냥 헤드가 바로 지나가게, 헤드가 그냥 여기서 바로 바꿔서 지나갈 수 있게 가볍게 짧게 연습해 주시면 됩니다. 이런 이미지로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아몬드였습니다.